안녕하세요. 콩나물입니다. 지금 시각입니다. 아침 <laughs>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고 파도가 이렇게 많이 치는 위험하게 되어버렸네요. 여기는 보령 대천 해수욕장입니다. 딸 3명과 아버지 모시고 어제 왔습니다. 어제 날씨는 뭐 괜찮았는데 아침에 이렇게 <laughs> 난립니다. 조금 무섭네요. 아침 식사하러 나왔다가 그래서 영상을 안 올리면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올립니다. 예, 해서 이제 뭐 점심 먹고 들어갈 예정입니다. 항상 시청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시원한 바다. 시원한 바다 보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우와. 어제 사람이 좀 있더니 진짜 한가해졌습니다.